아, 녹화를 안 눌렀었네요. 다시 녹화 시작하고 간만에 탐험 좀 가서 뭐 이것저것 또 둘러보고 옵시다. 거미 어디 심어놨죠 제가? 아, 저기 심어놨구나. 캡틴 햇은 이속 빨라지는 모자인데 이게 그 비는 못 막아줘요. 그러니까 비 막는 기능이 없다고 보면 돼서. 산호 안 가져왔네. 산호랑 seaweed 오케이. 요거 미역 좀 따고 배놈 2개 3개 만듭시다. 9개. 미역 9개. 네, 웜홀이에요. 웜홀. 빠직빠직 하고서 넘어간 다음에 이제 다시 빠직빠직 하면서 나오죠. 역풍이 또. 파도 높은 거 봐. 왠지 높은 파도는 수리 키트 만들어 왔구나. 어우. 얼리 액세스다 보니까 좀 자잘한 버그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Seaweed부터 다 캐고 9개 모아야 됩니다. 9개. 그나마 지금 계절은 좀 인간적인 것 같아요. 막 비 오는 구간이랑 아예 좀 깔끔하게 나눠지니까. 근데 우기는 진짜 노답인 것 같아요. 적응이 안 돼, 적응이. 12%. 어? 아. 산호 3개 더. 산호 리젠이 아직 안 됐네요, 여기. 산호가 6개에서 필요한데. 와! 뭐야, 이 파도. 파도 높은 애들은 무조건 탈 수가 없는 건가? 에이씨. 내 배.
아, 그러면 죽겠네요. <laughs> 못 먹으면 죽는 게임인데. 아, 사람 먹고 싶은데. 와, 망했다. 습도가 상태가. 아, 이거 겁나 위험하네 여기. 일단 튑시다. 내려서 말려야겠네요 이거는. 아씨, 자존심 상한다. 캘 건 다 캐고 가고 싶은데. 아, 안되겠다. 아, 참읍시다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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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불 또. 세 개는 먹어도 될까? 그러게요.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잠깐 반짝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 전에 굶지마 자체를 제가 너무 열심히 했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자주 잘 찾아오시네요. 와주시네요. 저야만 감사하지요. 왜 멘탈이 떨어지고 있지? 뭐가 문제야 아저씨? 할매 뭐가 문제야? 갑시다. 원피스는 저기 있네요. 그렇죠. 그때부터 계신 분들이 아직도 계신다는 게 좀 감사하죠. 왜 안 따? 안티베놈을 두 개 더 만들어서 인벤토리를 줄여놓고. 아, 산호 두 개. 아, 애매한데. 배경음악가 너무, 너무 좋네요. 배 탈 때.
새로운 지역이다. 탐험을 합시다. 나에게 체스트를 달라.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해. 비가 쳤, 아, 아닌가? 비 그친 건가? 집은 또 대충 해놨어요. 잘 짓고 그런 것도 없고. 아싸, 대나무 공짜. 나무가지가 뭐예요? 나무가지? 이거? Vine? 얘는 캘 때 이거 마체트로 캘 수가 있거든요. 6방 때릴 수. 근데 굳이 캘 거면은 그냥 삽으로 한번 퍼내는 게 낫습니다. 퍼내고 얻고 다시 심어주면 되죠. 내구도 아낄 수 있잖아. 아낄 수 있으니까. 아, 놀래라. 마체테 6번 써야 되는데. 네, 배는 안 떠내려갑니다. 정말 고맙죠. 솔직히 배까지 떠내려가면은 진짜 비는 안 오고 번개만 치네. 진짜 기가 막힌다 진짜. 제가 필요한 게 금이랑 돌, 마그마 지대나, 네, 네, 그 뭐지? 확장팩이에요. 확장팩. 얼리 액세스라서 그냥 사전에 해보는 식으로 지금 열어둔 거라서 버그도 많고 모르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자잘하게 물어보는 거 대답을 다 못 해드립니다. 제가. 거기 다 썼구나. 아, 산호 버려야겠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인벤토리. 조개도 본진 가서 죽읍시다. 원숭이 소리 아니고 갈매기 소리예요. 갈매기 소리도 희한하게 만들어놔가지고. 섬이 좀 커 보이네요, 여기도.
보물섬 가는 길이에요. 가는 길에 이제 섬마다 들려서 몇 밝히 있다고 이렇게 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이제 4일 정도 남았어요. 4일. 봄까지. 지옥까지 4일이 남았습니다. 이제 리얼 완전 개지옥입니다. 집에서 살면은 지옥인데 나가서 살기는 또 좀 괜찮고 20일 동안 계속 길긴 하네요. 난이도로는 마지막 계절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건기, 여름 플러스 화산 폭발 플러스 일단 더위가 뭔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계속 냉장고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메테오는 계속 떨어지고 화산 터져가지고 화산석 날라오니까 뭐 부채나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니까 버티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여름이. 지금 원래 같으면 초석 같은 거 다 버리고 다니는데 줍는 이유가 어저께 한번 시급했으니까 미리 조금씩이라도 챙겨놔야 급할 때 쓸 수 있게끔. 근데 풀은 더럽게 많네요. 이건 좋네요. 진짜 벙커 파고 들어가고 싶어요. 진짜 땅 파는 기술이 있으면. 이것도 좀 큰데 섬이? 상할 것 같다. 먹자 그냥. 할매가 또 입맛이 깐깐해가지고 상한 건 또 못 먹습니다. 템창 하나 생겼으니까 조개 좀 모으고. 이것도 엄청 큰데 섬이. 다 까봅시다.
지금 요거 플랑크톤도 새로 잡아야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뱀 조심. 대나무는 충분하니까 냅두고 배에 짐을 좀 실어 놓읍시다. 피시 스틱도 상할 것 같은데. 갑옷. 오케이. 피시 스틱은 지금 제가 한 거는 좀 방법이 엄청 많거든요. 그 공식이. 제가 한 거는 괴물고기 2개랑 그 조개 있죠. Limpet Rocks에서 채취하는 조개. 걔랑 게 2개랑, 아, 게 하나, 괴물고기 2개, 가지 하나 넣었어요. 괴물고기는 뭐 그 거미 잡아서 넣었고요. 그래서 배경이라는 게 다 괜찮긴 한데 진짜 막상 해보면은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. 먹고 싶은데 지금 뱀 가죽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뼈를 안 가져와서 바로 새로 만들어 쓰기도 그렇고. <clears throat> 일단은 그렇게 말해주시는 거 감사합니다. 제가 놓치는 오브젝트가 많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. 아, 저 갈매기 우는 거 겁나 더러운데. 라자냐인데 피시 스틱은 괜찮아요. 또 100% 막 라자냐 나오는 건 아니고 또 확률이 50%인데 제대로 음식이 들어가면은 피시 스틱은 괜찮더라고요. 발음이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콘솔 있죠? 콘솔 있긴 있네. 아, 아니야. 아. 아. <laughs> 아, 개짜증난다, 진짜. 일단 녹화 잠깐 중지하고.